짜라라라. 지닐라 영 점 일 퍼센트로 못 깼는데 멘탈 나가네요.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한 대 더 때리시지. <laughs> 너 사페야? 전공을 뭐 그쪽으로 나온 거야? 아까도 헬스장 나와서 해가 좀 떨어지고 이제 막 떨어지고 있어. 아, 부르스레. 근데 바람이 선선해요. 근데 그게 너무 좋은 거야. 그 약간 그 간질간질한 그, 그 바람과 소음과 이런 게 다 섞여가지고 감성을 좀 살짝 자극시키더라고. 그래가지고 나 거기서 한, 한 오 분 동안 가만히 서 있었어요. 이러고 그냥 바람 이렇게 쐬면서 딱 그냥 이러고 있었어 나. 음. 실수했냐고요? 아니 씹덕인 게 아니라 여기를 자극시키는 가슴 한켠을 이렇게 살랑살랑 간지럽히는 딱 그런 날씨야. 그리고 이 날씨 속에서 나는 냄새가 있어요 여러분들. 뭔지 알죠? 뭔지 모르지? 마, 미세먼지 때문이라고?
그거 미세먼지 때문인 마스크 쓰셈.
아, 내가 사이코패스 놈들이랑 무슨 얘기를 하냐 이씨. 아니 내가 미세먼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잖아. 지금 이제 봄이 됐고 그런 계절이 왔다를 얘기하는 거지. 내가 뭐 미세먼지 뭐, 씨. 근데 진짜 미세먼지 맞음. 야, 개야! 아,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미세먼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미세먼지 몸에 안 좋다. 알았어 알았어.
아, 역시 청묘 건강 걱정하는 건 우리 청키단들밖에 없다니까. 청묘 넌 이런 시청자 가져서 복 받은 줄 알아야 해. 그럼 그럼.
고맙습니다. 네. 네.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이분 방송 처음 보는데 원래 이렇게 맘에도 없는 말 하는 방송인가요? 아니 여러분들은 이 봄에 이 그러니까 봄이 왔다는 게 뭐, 뭐 두근거린다거나 그런 뭐 그런 게 전혀 안 느껴 없나요? 뭐 그런 거? 봄 싫어합니다. 아직 추운데 무슨 봄이냐. 미세먼지 봄봄 프로젝트. 미안하다. 내가 괜한 얘기 꺼내갖고 미안합니다. 안 미안한데 하나도 안 미안한데 미안합니다. 어? 말 꺼내 죄송해요. 하나도 안 죄송한데. 아, 좋습니다. 아, 얼마 전에 사실 꽤 됐어요. 온지 꽤 됐는데 제가 귀찮아가지고 안 했거든요. 어. 네, 넥슨 프라임 웰컴 기프트가 왔습니다. 제가 시킨 건 아마 키보드였던 것 같은데? 이거 받았는데 홈키 delete 키가 없다고요? 무슨 소리예요 그게? 구구배열이라고요?
오! 오! 뭐지 이거는? 띠용? 오, 이렇게. 네, 이거는 맨날 주던 거다. 그, 네, 키보드, 아니, 뭐야, 카드. 프라임 카드. 나 저번에도 데미안 받았던 거 아닌가? 저번에도 데미안 받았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이걸 봐야겠죠? 한 개 남은 거. 이거 뭐냐면 키보드입니다. 메이플 스토리 mechanical gaming 키보드. 아니 뒤에 이렇게 나와 있네요. 핑크빈 키보드. 어, 한번 열어봅시다. 어, 그렇게 무겁진 않고. 오늘 뭐 그 깔끔한데? 뭐 이쁜데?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오, 핑크빈. 아, 이게 근데 배열이 지랄이다 이거. <laughs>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왜 하필 이렇게 줬을까? 그 다음에 아까 그 논란의 delete는 여기 있네요. 어, delete. 차라리 텐키로 주지. 난 아싸리 텐키레스로 쓰던가 아니면 풀배열로 주던가 그랬으면 좋겠는데 난 이, 이 배열은 난 좀 이해 잘 안 되더라 이거는. 이건 무슨 맛으로 쓰는 거지? 근데 요건 뭐 그만하고 좀 좋은 게 있다면은 좀 이쁩니다. 이거 좀 나름 여기 보면 이렇게 핑크비 막 해가지고 이런 거 좀 나름 이- 이쁜 것 같아요. 삼월 칠일부터 프라임 기프트에 정상적인 키배열 키보드 선택할 수 있는 목록. 에? 진짜요? 프라임 커스텀 키보드, 로지텍 키보드와 함께 넥슨의 네 가지 아이피, 다채로운 색감과 게임 캐릭터를 담은 커스텀 키캡이 제공. 오, 마비, 바람, 메이플, 던파. 아니 뭐야? 아니 씨.
같은 프라임인데 왜 청묘님은 재고 처리 담당이에요?
아니 좀 늦게 신청했었어야 됐나? 근데 솔직하게 이게 그냥 그거 이거만 보면 이게 더 이뻐. 그러니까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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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취향으로 따지면 이건데, 근데 배열이 내 취향이 아니야. <laughs> 이뻐, 이것도 이뻐. 어. 오케이.
메이플이 또 한 사람한테 큰 잘못했네.
뭐가요? 뭐요? 왜 이렇게 늙었냐고? 얼굴만, 얼굴살이 좀 많이 쪘네. 몸은 빠지는데 얼굴만 이렇게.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살쪘냐? 이렇게 보니까 오늘 되게 살찐 것 같네. 안 되겠다. 이거 필살기 있거든요? 어... 뷰티.
이거 무슨 필터 같은 거 있거든요? K-pop. Oh, shit. Glam. 오우. Wow. Natural. 어, 털, 턱살 더 보여. Cute. Sharp. K-pop. 역시 케이팝이 좋구만. 케이팝을, 어, 이거 더 깎어. 얼굴형을 더 깎어. 얼굴을. 오, wow. 피부 보정도 백 퍼센트. 눈 보정도 하고, 볼터치 때. 어우, 립스틱도 발라. 아우. 어, 씨발, 머리도 길어갖고. 아, 이 꼴보기 싫네. 꺼져. 오, 오, wow. 어, 필터 꺼지니까 이거 빨간 약 지리네, 이거. 어. 여장, 여장 남자인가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토, 이게 뭐지? 모짜 체다 핫도그. 야, 안에 치즈 보소. 뭐야, 시청자분 한 분 있어요? 가깝다고? 씨발, 어디인데? 튀어! 아우, 아, 밥 먹고 뛰었더니 약간 배 아프네. 아우. 진짜 개 못생겼다? 저기요, 배도 형님. 형님보다 내가 낫지, 그래도. 어. 케이팝 필터 한번 보여줘? 안 되겠구만. 바로 눈보정 들어가. 볼터치 들어갑니다. 립스틱도 들어가. <laughs> 아니, 웃는 것도 씨, 징그러. <laughs> 수염 자국이요? 응? <laughs> 오, 야, 요새는 이거 해도 안 풀린다. <laughs> 경검, 경검이야, 이거. 여러분들, 빨간 약. <laughs> 아, 빨, 빨, 빨간 약, 씨.